한국은 민주화 이후 투표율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는 서구 민주주의 국가도 정도의 차이만 있지 비슷한 현상이다. 주요한 투표율 하락 요인으로 젊은 층의 저조한 투표 참여를 꼽을 수 있다. 다음으로 정치 효능감과 정당 일체감이 하락하고 있다. 자신의 정치적 행위가 정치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신념이 약해지고 있으며 특정 지지정당에 대한 심리적 일체감의 약화도 꾸준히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선거 환경 하에서 유권자의 선택지는 무엇일까? 어시만이 설명하는 소비자의 시장행위를 대입해보자. 소비자는 기존에 사용해오던 특정 제품의 질이 떨어졌다고 판단하면 퇴장, 항의, 충성이라는 세 가지 선택지와 마주하게 된다. 즉 제품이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지만 한 번 더 믿고 구입하던지, 직접 회사에 전화해서 불만족스러운 것을 항의해서 개선하도록 압력을 행사하던지, 아니면 다른 대체 상품을 구입하던지 동종 제품에 대한 구입을 중단하는 선택을 하게 된다. 선거에서도 만약 어떤 유권자가 특정 정당에 대해 지지를 계속해왔지만 그들의 정치 행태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도 위와 같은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문제는 퇴장을 할 경우 대안정당이 존재하는가가 문제이다. 기존 정당이나 후보자에 대한 불만을 해소할 새로운 대안 정당이나 후보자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가 문제다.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다. 최악의 후보가 당선되는 꼴이 보기 싫어 다른 후보를 선택하는 것과 기권하는 것이다. 어느 쪽이든 유권자는 유쾌하지 않다. 이럴 경우 유권자에게 제삼의 길인 지지후보 없음을 표명할 수 있는 선택지가 필요하다. 선거를 앞두고 실시되는 여론조사에 빠지지 않고 때로는 위협적인 득표력을 자랑하는 정치 세력이 있다. 바로 지지정당 없음, 지지후보 없음 세력이 그것이다. NOTA라는 선거 용어가 있다. 이 말은 투표용지에 적힌 후보 중 아무도 지지하지 않는다이다. 후보를 선택하지 않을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다. 투표용지에 지지후보 없음, 기표란을 따로 만들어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안이다. 미국 녹색당 대통령 후보였던 랠프 네이더가 제안했다고 알려져 있다. 즉 엔오티에이의 과반수 투표에서 엔오티에이가 일 위를 차지하게 되면 그 선거를 무효로 하는 것이다. 그리고 재선거를 하는데 앞서 출마했던 후보들은 출마가 금지된다. 이렇게 하여 새로운 후보들로 다시 선거를 치르게 되는 것이다. 이런 방식은 미국 네바다 주, 캘리포니아 녹색당 당내 경선, 스페인, 우크라이나, 그리스, 콜롬비아에서 시행 중이며 러시아에서는 이천육 년 폐지되기 전까지 시행되었다. 물론 NOTA 때문에 재선거를 치른 경우는 극히 드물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실시된 네바다주의 경우 엔오티에이의 평균 득표율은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 특히 유권자 구억 명이 참가하여 육 주간에 걸쳐 진행하는 세계 최대 선거를 가진 인도가 이천구 년부터 NOTA 제도를 선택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총선에서는 육백만 명이 넘는 유권자가 엔오티에이를 선택했다. 유권자의 입장에서 보면 기권보다는 엔오티에이가 훨씬 적극적인 정치의사 표시가 아니겠는가. 투표율과 같은 양적 측면도 중요하겠지만 NOTA는 질적 측면을 제고할 수 있는 방안이다. 지방선거나 재보선의 낮은 투표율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이기도 하다. 이와 같은 투표 방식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십여 년 전인 이천칠 년 유일하게 판단한 사례가 있다. 헌재는 헌법소원 심판 사건에서 각하 결정을 내렸다. 헌재는 전부 거부제도를 포함하지 않은 것은 국민의 선거권 행사 자체와는 무관하고 선거권을 제약하는 게 아니라고 판단했다. 또 그러한 입법을 하지 않았다고 헌법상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 원칙과 충돌하는 것도 아니라고 판단했다. 현행 투표에서 후보자 전체를 거부하는 방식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른바 전부불신임 내지는 전부 거부권이 없다는 말이다. 따라서 선거에 나선 후보자가 마음에 들지 않아 거부 뜻을 밝히려면 현재로서는 기권이거나 무효표가 되도록 할 수밖에 없다.